전 세계에서 신발을 사랑하시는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은 좀 따끈따끈한 신발을 꽤 오랜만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빨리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이키 공홈에서 성공하신 분도 계시고 실패하신 분도 계시고 오프라인에서 성공하신 분도 계시고 실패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성공과 실패 여부를 떠나서 많은 매니아들에게 관심을 끌었던 바로 그 제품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Fear of God과 나이키의 콜라보레이션 제품 중에서 오늘 발매한 Fear of God 레이드 제품입니다. 어, light bone 컬러로 나왔는데 일단 박스는 핑크색 박스고요. 저는 구매를 성공하지 못해서 지인에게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격도 어, 정가 십구만 구천 원보다 많이 비싸지는 않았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좀 생각이 있다 하신 분들은 아마 매물을 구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판매 가격과 함께 이 사이즈 탭을 보면요, 여기에 나이키 에어 피어오브갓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을 보고 제가 처음에 느꼈다는 것은 나이키 에어 Fear of God의 low 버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light bone 컬러에. 그래서 레이드로 많은 분들이 스트랩보다 레이드로 몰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바로 순삭이 되었죠. 일단 서랍형으로 예, 제품이 이렇게 열리게 되었고요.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지에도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Fear of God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나이키 로고는 따로 없네요. 나이키 로고는 따로 없고 Fear of God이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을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그리고 이 제품이 나이키 Fear of God 레이드 제품입니다. 네, 첫인상을 보고 저는 굉장히 어, 에어 피어오브갓 원과 비슷하게 생겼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슛 어라운드 제품이나 에어 피어오브갓 원 제품이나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비슷하다. 그래서 예쁘다라는 뜻이겠죠. 그 신발은 굉장히 매니아들 사이에서 성공한 신발이니까요. 하지만 발목이 낮고 좀 더 신고 벗기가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light bone 컬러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컬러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에어 피어오브갓 light bone 컬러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비싸졌죠. 그래서 그걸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제품은 한번 꼭 갖고 싶었습니다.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나이키가 어떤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한다라는 것은 기존에 있던 신발 제품을 어떻게 재포장하느냐에 달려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테일윈드 포와 슈프림의 콜라보레이션인데 테일윈드 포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슈프림이 디테일들을 넣었던 거죠. 그러니까 거의 모든 콜라보레이션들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뭐 조던 원이면 조던 원이다, 나이키 에스비면 에스비다, 나이키 에어포스 원이면 포스 원이다. 하지만 피어오브갓 같은 경우는 굉장히 special한 특혜를 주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것을 항상 신발을 리뷰할 때마다 옛날에 카니에 웨스트가 나이키와 합작을 했던 에어 이지 이야기를 드렸던 것은 에어 이지의 다음 것을 찾고 있어요 라고 제가 아마도 첫 번째 에어 피어오브갓을 리뷰했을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제리 로렌조라는 디자이너가. 그러니까 나이키가 에어 이지 이후의 콜라보레이션은 전부 다 웬만하면은 있던 제품에 새로 포장해내는 콜라보레이션을 만들어냈다면, Fear of God에서는 굉장한 제리 로렌조에게 특혜를 주어서 제리 로렌조의 디자인이 그대로 묻어난 신발을 출시하게 이르렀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구성을 한번 볼게요. 굉장히 눈에 띄는 것은 midsole과 요 outsole에 있는 요 에어, 그리고 나이키 swoosh가 나이키 에어 Fear of God과 굉장히 비슷한 모양새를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스트랩인데요. 스트랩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나이키의 신발에 들어가 있는 스트랩은 좀 질이 좀 낮습니다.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 신발도 많지 않지만 저희들이 쉽게 접하는 뭐 에어포스 원 하이라든지 들어가 있는 스트랩은 굉장히 저급한 퀄리티를 보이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트랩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을 사용하고 있다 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트랩을 한번 빼볼게요. 스트랩을 빼보면 사실 스트랩이 있다고 해서 모두 다 누구나 스트랩을 다 끼고 활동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면 멋에 따라서 스트랩을 풀어서 신는 분도 많거든요. 조던 에잇이 그렇고 에어포스 원 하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그러면 어떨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제품을 이렇게, 첫 번째 스트랩도 가운데에 요 벨크로라고 하죠. 벨크로 재질이 있기 때문에 딱 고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도 이렇게 벨크로로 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풀어헤친 모습이 보시기에 어떠세요? 자, 요대로 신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막아보면 요대로도 사실 신기가 조금은 끈을 묶지 않아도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신발은 정식으로 스트랩을 다 채워서 신는 것이 정석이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엔 요렇게 종이가 들어있고요. 끈이 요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조이개가, 조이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이개 디테일 한번 볼까요? 여기에도 에어 Fear of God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사실 오늘 발매된 여러 가지 제품 중에서 이 제품은 아까 스티커에서도 보셨겠지만 에어 Fear of God이라고 어, 제품명이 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에어 Fear of God의 연장선에 있는 신발이다 라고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살까 말까 우물쭈물 막 여러 가지 신발을 사는 이유가 있겠지만 이 신발이 오르느냐 안 오르느냐로 그 신발의 구매를 결정하시는 분이라면 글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신발은 굉장한 인기를 좀 나중에 얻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제가 뭘 알겠습니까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발끈을 풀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신발끈을 풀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끝에 조리개는 여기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조개를 빼고 보면은 인솔은 잘 빠지네요. 여기에 네, 에어 피어오브갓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검정색, 그리고 반대쪽은 회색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인솔을 빼낸 바닥을 보면 이런 모양새로 되어 있는 거 한번 보실 수가 있겠고요. 굉장히 마감이 깔끔하다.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마감의 깔끔함은 뭐 이게 made in China냐 베트남이냐 이 문제가 아니라 공장별로 차이가 있다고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던 것 같아요. 업, 업계에 있는 분이. 그리고 여기에 탭을 보면 made in China 해서 이렇게 사이즈 탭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백칠십오 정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요 혓바닥을 뒤집어 보면 여기도 에어 피어오브갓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 신발의 가장 멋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여기에 에어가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눈에 띄게 들어가 있는 점인데요. 이거를 제가 에어 피어오브갓 원을 착용해 보면 실제로 신고 다녔을 때 cushioning은 뭐 일반적인 에어 cushioning과 전혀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outsole 쪽을 보면은 요 visible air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가운데는 검정색 swoosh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 네, 것들이 들어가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어 백팔십, 에어 백팔십 Fear of God 브랜드가 써있고 에스엠 팔삼이 구일육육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어, 제가 알기로는 제리 로렌조의 할아버지의 군번이라고 합니다. 네, 서비스 넘버가 군번이라면 예, 요거는 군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착샷 한번 보고 오시죠. 이백칠십오 정 사이즈고요. 일단 지금 신었을 때 에어 피어오브갓 원의 high top보다는 신고 벗기는 굉장히 개선된 것 같습니다. 네, 신고 벗기는 굉장히 개선되었다. 왜냐면 네, 이건 high top이 아니니까 당연할 수밖에 없죠. 네, 만약에 이거 순서를 잘못 끼면 요렇게 된다. 벨크로가 나온다. 그래서 안 된다. 순서를 잘 껴야 된다. 음, 일단 굉장히 가볍습니다. 생긴 거는 굉장히 무겁게 생겼는데 가벼워요. 그리고 앞코의 주름이 굉장히 직설적으로 생긴다. 천이기 때문에 가죽처럼 천천히 <laughs> 생기는 게 아니라 굉장히 직설적으로 생깁니다. 그리고 보통 이 Fear of God의 나이키와 콜라보 제품을 보면 추리닝 바지가 많잖아요. 그래서 추리닝 바지에다 이렇게 매칭을 하면 좀 예쁜 것 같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오른쪽 발이 제가 좀 더 큰데 요쪽에 발볼 압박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뭐 좀 신으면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처음엔 좀 고생 좀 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게 여분끈은 흰색과 우리 라이트본 색깔이 들어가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흰색보단 라이트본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그리고 흰색이 때가 타면 어차피 라이트본 색깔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한번 드려보고요. 나코탭도 한번 볼까요? 아, 소가죽과 갑피는 소가죽과 폴리에스터, 그러니까 이게 다 소가죽이고 이게 폴리에스터라고 되어 있고요. 농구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다 스웨이드는 아니고 요 toe box 부분, 여기 있는 부분은 캔버스 재질로 되어 있어요. 천 재질로 되어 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주름으로 뭔가 마모가 되는 것을 조금 방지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피어오브갓 원 하이탑을 신어보면 여기에 약간 주름이 한번 젖으면 좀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그 주름이 계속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한 걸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이 제품 과연 빵 뜰까요? 아니면 지금이 최고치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